지금 날 재우려는 거야? 잘 시간이 지났지 않나? 말썽 피우지 말고 잠이나 자. 응? 무슨 일이지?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말아다오. 대담한 저격수, 베테랑 저격수는 있어도 대담한 베테랑 저격수는 나 하나뿐이야. 한번 죽은 척한 이상 난 절대로 오버워치로 돌아갈 수 없어. 보험 문제가 걸려서 말이지. 조심해. 내가 한눈 똑바로 뜨고 지켜볼 테니. 내가 그냥 은퇴하고 있을 줄 알았다면 호산이야. 요즘 200세 시대인 거 몰라? 사람을 총으로 쏴서 치유하라니. 하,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. 난 세계 최고의 저격수야. 당연히 쐈다면 헤드샷이지. 그렇게 안 할 뿐이라고. 자, 솔직히 말해. 내가 재운 애들 일부러 깨우는 거지. 난 파리아와 함께 찍은 오버워치 원년 멤버 사진이 좋아. 잭, 가브리엘, 로과 함께했던 추억들이 떠오르거든. 아, 또 있었지. 메르시에게 나노 강화제 주입하는 게 뭐 어때서? 귀엽잖아. 어르신 말씀에 귀 기울이면 많은 걸 배울 수 있지. 그러니까 이리 와서 잠시 내 말 좀 들어보게나. 파리아가 어렸을 때 장난감 소총을 사달라고 했었지. 눈에다 쏘면 어떡하냐고 안 된다고 했었는데. 장난은 그만 치고 어서 전투에 복귀하자. 기다리다 돌아가시겠네. 기지로 돌아가야 해. 알았다.